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2.4 패치로 오랜 시간 멈춰있던 이 디아블로의 시계가 다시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패치로 아마존은 정말 오랜만에 이 어깨를 좀 펼 수 있게 됐는데요. 창이나 자벨은 말할 것도 없고 물리 활마나 원소 활마까지 모두 상당한 버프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 물리 활마, 그리고 물리 활마의 가장 오래된 얼굴 마담인 이 바람살, 이 윈포를 다루는 아마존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활마는 이 물리 계열의 스킬 시너지 버프가 생겼는데요. 이 시너지는 레벨당 추가 퍼센트 피해, 이른바 이 증댐의 형태로 적용을 받다 보니까 이런 증댐 버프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는 활인 윈포가 인기가 정말 많아졌어요. 자, 오늘은 이 윈포마 공략 영상을 총 3단계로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윈포마 세팅의 이해, 두 번째는 수수를 사용하는 윈포마 공략, 세 번째는 인내를 사용하는 윈포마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윈포마 세팅의 이해입니다. 어떤 활마든 세팅할 때 가장 먼저 정해야 되는 것은 내가 몇 프레임으로 공속을 세팅할 것이냐를 정하는 겁니다. 엄청난 맥댐이 장점인 윈포의 베이스는 10공속 베이스인 히드라보입니다. 이 윈포로 신념의 광신오라 없이 9프레임 세팅을 하려면 90공속, 8프레임 세팅은 150공속, 7프레임 세팅은 295공속 세팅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념 용병을 사용하는 7프레임 윈포마를 다룰 예정인데요. 신념을 사용할 경우 13광신 이상이라면 95공속 세팅 시 7프레임이 나옵니다. 12광신 신념이라면 100공속을 세팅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윈포마는 한 가지를 더 생각해야 되는데요. 윈포의 이 소켓에 무엇을 박느냐에 따라서 아이템 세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는 윈포의 샤엘룬 혹은 이 지증속 주얼을 박아서 공속을 챙기는 방법, 두 번째는 베르룬이나 자룬을 박아서 부가적인 옵션을 챙기는 방법입니다. 만약 윈포의 공속과 관련된 소켓 작업을 진행하시면 아트마 플러스 관통 벨트를 활용한 100% 관통 세팅이 가능해집니다. 만약 윈포에 베르를 박아서 강타를 챙겼다면 아트마 amulet 혹은 이 100% 관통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세팅은 완전히 취향이고 본인의 사냥 스타일에 따라서 나뉘어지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취사 선택해주세요. 이제 수수를 사용한 윈포마 세팅법입니다. 뚜껑은 45공속 120증댐 뚜껑이 가장 좋습니다. 윈포의 경우 이미 맥댐이 높은 활이기 때문에 증댐의 효율이 굉장히 좋은데요. 때문에 흔히 많이들 사용하시는 이 45공속 45맥댐 뚜껑도 좋지만 보다 높은 데미지를 원하신다면 120증댐이 가장 좋습니다. 저는 이 120증댐 뚜껑이 없어서 110증댐 뚜껑을 빌려서 세팅해봤습니다. 부가 옵션은 20회캐나 30달러를 추천드립니다. 20회캐 3소 뚜껑을 고르셨다면 텔포 99회캐를 맞출 수 있습니다. amulet은 아트마, 갑옷은 수수, 장갑은 고무장갑, 벨트는 관통벨트, 신발은 강타 세팅을 위해서 선혈기수 혹은 고블린 발가락을 추천드립니다. 링 한쪽은 레이븐 링, 다른 한쪽은 듀얼 링이나 피흡 링을 껴주시면 됩니다. 패캐는 swap 패캐를 이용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윈포 자체에는 이미 최소 6%의 마법이 붙어있기 때문에 옵션이 좋은 피흡 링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샤해작 윈포를 준비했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던 대로 윈포의 이 1소켓의 공속작을 해 아트마 관통벨트 세팅을 했습니다. 만약 베르를 박아서 강타를 챙기셨다면 관통벨트 대신에 이 10공속의 노스페라투의 고리를 착용하시거나 아트마 amulet을 포기하시고 고양이 눈이나 대군주 amulet을 착용해주세요. 이 경우 신발은 활에서 20강타를 챙겼기 때문에 대추를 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면 안 그래도 이 스킬 포인트가 부족한 윈포마이기 때문에 스킬 세팅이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이 100% 관통이나 아트마의 앰플 저주를 포기해야 하기 때문에 다인방 사냥을 목표로 하는 유저라면 이 딜 로스를 체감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차암은 레지 위주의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이 디폴트 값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맥 어뢰참은 하나도 넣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비례하진 않지만 여기서 맥어뢰참을 넣은 만큼 당연히 성능은 더 좋아지겠죠? 용병 세팅은 베르작 세팅이라면 최소 13광신 이상의 신념, 공속 관련 소켓을 활용하는 세팅이라면 12광신 이상의 신념이면 됩니다. 갑옷과 뚜껑은 있는 대로 입혀주시면 되는데요. 피흡은 신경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액트 1 세팅의 이 심화 버전이 있는데요. 저는 액트 1 용병에게도 대상 감속 세팅을 해주어서 보스전에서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는 편입니다. 이 경우라면 무조건 14광신 이상의 마이너스 10공속 베이스작 신념을 착용해주세요. 그리고 뚜껑은 대상 감속 20%의 유니크 데스마스크 15공속 주얼작, 갑옷은 피흡을 위해서 유니크 데몬하이드 아머 15공속 주얼작을 추천드립니다. 마이너스 10공속 베이스에 14광신 이상의 신념을 착용한다면 30공속 세팅 시 용병의 최대 공속 프레임인 8프레임이 나옵니다. 대상 감속 세팅을 하면 활마 최대의 난적인 이 바알을 잡을 때 사신의 종소리를 사용하는 이 준영이가 빠진 빈자리를 조금이나마 메꿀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약간 이 컨트롤과 센스가 필요한데요. 저는 강추합니다. 확실히 바알이 날뛰는 횟수와 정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swap 아이템은 68패켓 세팅이냐 99패켓 세팅이냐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나뉩니다. 만약 수수를 사용하는데 텔포컨을 많이 하지 않는다면 콜투나 개인 취향에 맞는 swap템도 괜찮습니다.
스킬은 다음과 같이 찍어주세요. 윈포마의 경우 속사는 짧은 속사를 추천드립니다. 10이나 16 혹은 20 속사를 써보세요. 왜냐하면 이번에 활마가 굉장히 강력해졌기 때문에 속사를 너무 많이 찍으면 허공에 남는 화살을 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요. 실제로 솔로방 위주의 사냥을 하신다면 더욱 이 부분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어차피 스킬이 부족한 윈포마기 때문에 속사를 많이 찍지 못한 딜 로스가 발생하긴 하지만 짧은 속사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내마 세팅법입니다. 뚜껑은 역시 45공속 120증댐 뚜껑이 가장 좋고요. 인내마이기 때문에 20회캐보다는 30달려를 추천드립니다. 신발은 고어나 배추를 추천드립니다. 용병 세팅은 동일합니다. swap 아이템이 이제 고민인데요. 저는 텔포봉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혼자서 달려가면서 사냥을 하다 보면 이 용병의 광신오라가 뜨문뜨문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잦습니다. 예전보다 강해진 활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이때 텔포봉이 있으면 이렇게 바로 데려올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 취향이니까요. 조화나 콜투도 괜찮습니다. 스킬의 경우 인내마는 수수마보다 스킬이 더 부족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2.4 패치로 더욱 강력해진 윈포마의 세팅법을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부분은 댓글도 좋고요. 매주 운영되는 상담데이에 찾아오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르네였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pain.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I think I need help, I'm going through hell. I fake like I'm fine, but I know you can't tell.